인형이 망가졌다고 그냥 버리지 마세요. 부러진 팔다리를 고치고 머리를 새로 해주고 피부 케어만 좀 해주면 인형도 제이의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오늘의 영상에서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세요. 로지가 빨간머리에게 인형을 자랑하네요. 예쁜 엘사예요. 정말 완벽하지 않아요? 어머, 적어도 빨간머리가 팔을 부러뜨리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하지만 바로 고칠 수 있어요. 이쑤시개를 조금 잘라내고 뾰족하게 깎아서 인형 팔에 꽂은 다음 본드로 붙여주세요. 반대쪽은 인형 몸통에 꽂아주세요. 다시 예전처럼 돌아왔죠? 얼른 인형 팔을 고칠 수 있어요. 잠시만요. 짜잔! 다 됐어요. 다행히 로지는 눈치 못 챘네요. 근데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인형이 왜 이리 더러워졌죠? 점박이 되기 전에 피부관리 좀 해줘야겠어요. 빨간 머리가 손봐줄게요. 더러워진 인형 팔을 닦으려면 락스와 식초를 일 대 일로 섞어서 인형을 담가주세요. 여섯 시간 동안 이렇게 두세요. 인형의 몸을 크린랩으로 싸고 면봉에 용액을 묻혀서 다리를 닦아준 다음 팔을 다시 끼워주세요. 빨간 머리가 인형을 깨끗하게 씻겨왔어요. 식초 목욕이 효과가 좋네요. 몇 년은 더 젊어 보이게 하는 안티에이징 비법이죠. 친구들이 티비를 보고 있어요. 어? 근데 인형한테 새 신발이 생겼네요. 어제까지만 해도 발도 없던 친구가 어디서 신발이 난 거죠? 폴리머 클레이로 운동화를 만드세요. 인형을 헤어드라이기로 따뜻하게 해서 머리를 살살 떼어낸 다음 다리에 운동화를 바로 붙이고 클레이 사용 방법에 따라 인형을 오븐에서 구워주세요. 다 식으면 머리를 다시 붙이고 아크릴 물감으로 운동화를 칠해주세요. 양면 테이프로 종이 날개를 붙이고 머리에 리본을 달아주세요.
발을 다친 인형을 위해 로지가 직접 운동화를 만들어줬어요. 예쁘죠? 로지가 머리 빠진 인형을 보여줘요. 어머, 징그러워. 이렇게 아무거나 끼우니까 무슨 괴물 같아요. 프랑켄슈타인인가요? 이렇게 해서 제대로 된 인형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 드디어 성공! 무당벌레 엘오엘이에요. 망가진 인형의 머리를 떼어서 LOL 인형 몸에 끼워주세요. 신발을 신기고 머리에 리본을 달아주세요. 손을 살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어머, 귀여워라. 너무 깜찍한걸요? 이 친구는 전혀 무섭지 않아요. 빨간 머리도 머리 하나 건졌어요. 몬스터하이 인형 구출작전 성공! 망가진 인형 머리를 몬스터하이 인형 몸에 끼워주세요. 물론 얼굴과 몸의 색이 맞아야겠죠? 실험 성공이에요. 새 인형이 둘이나 생겼어요. 나쁘지 않은데요? 로지는 미스 바비 대회 준비 중이에요. 이 친구는 머리가 없는데 어쩌죠? 로지 걸 좀 잘랐을까요? 마분지랑 노끈으로 가발을 만들어 볼까요? 음, 이건 무슨 헬멧 같아요. 리본끈을 스카프처럼 써볼까요? 아, 좋은 생각이 있어요. 리본끈으로 가발을 만들어봐요. 인형의 망가진 머리를 자르고 핀셋으로 깨끗이 뜯어주세요. 인형을 크린랩으로 싸고 머리에는 마른 물휴지를 싸준 다음 실로 묶어주세요. 엘머스 글루를 두 겹 바르고 다 마르면 연필로 가발의 테두리를 표시해주세요. 물휴지를 떼어내서 선을 따라 자른 다음 인형 머리에 다시 올려주세요. 리본끈을 같은 길이로 여러 조각 잘라서 한쪽 끝은 불로 녹여주고 반대쪽은 실을 풀어주세요. 가로 실을 거의 끝까지 쭉 풀어준 다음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물휴지 조각에 붙여주세요. 앞머리는 짧게 잘라주세요. 가운데에 좀 더 긴 조각을 붙여서 가르마를 만들 거예요. 양끝을 풀어서 맨 위에 붙여주세요. 랩을 떼어내고 가발을 씌운 다음 원하는 길이로 잘라주세요.
와! 새 인형이 됐네요. 밝은 핑크 머리를 하니까 훨씬 나아요. 아, 그리고 대머리 바비 구출하기 꿀팁이 하나 더 있어요. 세련된 커트머리와 볼드한 귀걸이로 개성있고 우아한 룩을 만들 수 있죠. 인형의 머리카락이 있을 부분을 연노랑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굵은 털실을 잘게 뜯어주고 머리에 풀을 바른 다음 핀셋으로 털실을 붙여주세요. 이쑤시개의 뾰족한 부분을 잘라서 본드로 보석 장식을 붙이고 인형 귀에 꽂아주세요. 대머리였던 인형이 슈퍼모델로 변신했어요. 제법인데요, 로지? 타고난 바비 스타일리스트예요. 로지가 LOL 인형 변신시키기에 도전해요. 머리 염색도 하고 다크서클도 없애주고. 근데 잘 안 되네요. 다행히 빨간 머리가 와서 도와줘요. 제대로 한번 손을 봐주죠. 인형 머리를 떼어내서 네일 리무버에 네 시간 담가둔 다음 아크릴 물감으로 머리카락을 칠해주세요. 반짝이 가루를 뿌리고 눈을 칠한 다음 입술도 다시 칠해서 몸통에 꽂아주세요. 빨간 머리가 쓱싹쓱싹 열심히 하더니 인형을 말끔하게 고쳐놨어요. 완전 새 인형 같네요. 무슨 인형 스파에라도 갔다 온 것 같아요. 로지가 귀여운 인형을 갖고 왔어요. 근데 다리는 없고 뭉툭하네요. 다리 잃어버린 인형을 다시 살려본 거예요. 다리가 없는 아기 인형을 빈 물감통에 끼우세요. 리본끈을 겹쳐서 드레스 윗부분을 만들고 넓은 끈의 한쪽 끝을 불에 살짝 지진 다음 주름을 잡아서 물감통에 입혀주세요. 머리에 리본을 달아주고 드레스에도 리본과 꽃을 붙인 다음 막대사탕을 쥐어주세요. 다 쓴 물감통을 활용해서 인형을 다시 살렸어요. 쓸만한 재활용 꿀팁이죠?
그림 그리기 시간. 뭘 그리면 좋을까요? 빨간 머리는 어때요? 움직이지 마. 커튼으로 덮어주고. 모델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하지만 덕분에 조그만 인어공주 인형을 만들었어요. 에바폼에 칼집을 조금씩 내서 윗도리를 만들고 다리 없는 인형에 입혀주세요. 잘린 부분을 겹쳐서 붙이세요. 종이에 인어 꼬리 모양을 그리고 반짝이 천에 여유를 좀 두고 따라 그린 다음 두 조각 잘라서 바느질에 붙여주세요. 뒤집어서 솜을 넣고 가운데를 꿰매어서 살짝 구부려주세요. 지느러미 안에 에바폼을 대고 꼬리에 붙인 다음 인형에게 입혀주세요. 반짝이 리본 머리띠도 만들어서 보석으로 장식하고 윗도리에도 보석 장식을 붙인 다음 허리와 지느러미에는 줄 스팽글을 붙여주세요. 너무 예쁘다. 새 친구가 놀러왔어요. 예쁜 꼬리를 가졌네요. 다리 없는 망가진 인형이었던 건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제 인형들은 잘 시간이에요. 근데 잘 데가 없네요. 이 소파는 너무 크고. 아, 바비 침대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아, 저기 망가진 장난감 모아둔 데 있을걸? 그럼 얼른 고치러 가야겠네요. 박스지를 인형 침대 헤드보드와 풋보드 너비에 맞게 네모나게 자르고 부드러운 천으로 싸준 다음 양쪽 보드에 붙여주세요. 조그만 수건에 고리를 잘라내고 모서리를 녹여서 다듬은 다음 이불처럼 덮어주세요. 조그만 베개도 놔주세요. 빨간머리가 바비 침대를 가져왔어요. 커버와 이불도 예쁘게 맞춰왔죠. 이불이 완전 푹신푹신해요. 침대 고치기 어렵지 않아요. 이제 바비는 인형 꿈나라로 안녕! 망가진 인형 고치기 꿀팁 어땠나요? 어떻게 인형을 재탄생시켜 볼 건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장난감 재활용 노하우 놓치지 마세요.